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앤치 시간을 지배하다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을 소개해드릴 건데 일단 그 전에 소개 못 드렸던 이것부터 싹 다 소개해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이 소설의 독자들이 마음과 올해 노벨상 선정위원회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에, 것에 깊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아레스 가족이 책 속에 영원히 살아있게 되어 너무나 기쁩니다. 이 상을 받는 것은 제겐 크나큰 영광입니다. 과거의 뛰어난 소설작들 사이에 제 책이 낀다는 사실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감사드려야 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선 제 담당 편집자인 케이트 플러, 플래처에게 엄청난 빚을 졌습니다. 케이트가 편집자 생활을 시작하고 제가 작가 생활을 시작한 때부터 오랜 세월 그녀는 저를 믿고 함께 해줬습니다. 늘 좋은 질문과 차분하고 사려 깊은 조언으로 제가 이따금 두려워하는 저의 내면으로 이끌어준 그녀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 세월 동안 우리와 함께한 모든 기억이 소중합니다. 맨해튼 거리에 탔던 자전거 택시들, 몇 번이나 놓친 비행기들, 빡빡한 일정, 심지어 우스꽝스러운 옷차림을 보고 같이 웃었던 일도 기억납니다. 정말 대단한 여성이었어요, 케이트. 캔들윅 출판사에서 우리 팀의 진, 아, 캔들윅 출판사의 우리 팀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캐런 라치, 존 멘델슨, 제니퍼 로버츠, 수천 베첼리, 앤디 크라우칙, 실로 초인적이었던 바비 코스만, 캐슬린 루크, 앤 어자 레컷, 펜 코슬라치오, 그리고 저를 위해 애써준 모든 직원들. 이 책에 대한 저의 생각이 다들 끈기 있게 들어주었으며 무엇보다 이 아, 아, 아름다운 어린이 문학 창작의 의미의 기준을 높여주고 오랜 시간을 걸쳐 존경과 애정으로 작가를 성장시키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책의 표지 디자인을 선뜻 맡아준 세베타에게 심심한 감사를 전합니다. 그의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번 소설을 그와 만난 것이 영광입니다. 안드레아 브라우, 브라운 문학 에이전시 크나큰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저의 열렬한 팬인 제니퍼 로페가 생각나는군요. 고마워요, 젠. 당신의 격려 덕분에 끊임없이 질문하고 꿈꿀 수 있으며 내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곳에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아동문학의 동호회 여러 친구들과 동료들에게도 사랑과 감사를 전합니다. 서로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고 귀를 기울여준 순간들, 우리가 나눈 대화들이 제게 너무나 소중합니다. 뉴베리 메달을 받은 지금 이 순간만이 아니라 지난 세월 내내 저를 이 자리까지 오게 해준 당신들의 사랑과 응원은 실로 뜻깊었습니다. 특히 저와 같은 중남미 출신 동료 작가들과 We Need Diverse Books를 통해 알게 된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그 일은 고되고 어렵지만 우리가 쓰는 책을 읽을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일입니다. 잠깐만요. 당신들을 알고 당신들에게 배우고 당신들과 함께 일하는 것은 정말로 영광스러운 특혜입니다. 분들 덕분에 제 책을 독자, 아, 제 책들의 독자를 만났고 제, 제가 작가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작가를 스타로 대접해준 그분이야말로 진정 산을 움직이는 분들이죠. 그런 점에서 저의 초기 작품을 눈여겨봐준 레포마의 친구들과 제 키즈 집단의 벗들에게 목청 높여 심심한 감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특별한 감사를 엘런 레보드 뉴베리상 선정위원회 분들께 감, 아니, 분들께 드립니다. 메리 덥스, 손드리 에클런드, 로빈 앨리스 프리드먼, 엘릭 고메스, 파멜라 아처 해밀린, 그레고리, 그레고리 럼, 에비 몰라레스, 랄리타 나타라지, 알마 라모스 목더모트, 스테파니 멜로시, 리베라 속 루코스, 닥터 트렐영, 에밀리 모로섹. 오랜 시간 숙고 끝에 제 책을 가장 권위 있는 아동문학상 수상작으로 뽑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물론 제 남편과 아이들에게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와, 와 있는데 다들 그동안 내 자전거를 보고 놀려댄 일이 미안하지. 다행히 가족들에게는 미리 따로 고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공개적 자리에 그런 말을 하려니 너무 겸연쩍어서요. 작가가 되겠다고 글을 쓴 아내와 엄마를 지켜보는 일이 고되었을 겁니다. 언젠가 성공하리라 믿어줘서 고마워. 덕분에 이 행복한 날 우리가 여기 있는 거야. 내 삶의 중심이 되어줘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 일 시상식에서 매기 메디나 라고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요일의 전쟁에 또 소개, 그 작가의 말과 소개해드리고 이제 칠 시간을 지배하다 오늘의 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의 전쟁을 한번 소개해드려야 되겠죠. 일단 작가 캐리 슈미트. 일단 이 사람은 뉴베리 아너상과 프렌치 아너상을 받았고 리지 브라트와 벅민스터 라는 소년을 쓴 작가라고 하네요. 그는 롱아일랜드 교회에서 어린 시절 보내면서 원자폭탄 경계 경보를 울리면 책상 아래 웅크리고 앉았고, 그리고 베트남 전쟁을 강력하게 반대하는 목소리를 들었고, 학교에 있는 벽돌담에서 지우개를 탁탁 털었으며 셰익스피어와 작품들을 외웠다고 하네요. 그리고 앤슨의 길, 짚을 금으로 등을 쓴 게리 슈미트는 현재 미국 시사권 주의 그랜드 래피, 래피드즈 캘빈 대학 영어 교수로 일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옮긴이 김현선. 옮긴이 김현선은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 미국 코널, 코넬대학교 언어학과를 공부하고 지금은 대학 강의와 번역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히 클래식 완역을 비롯해 어린이 청소년을 위한 책 번역에 힘쓰고 있습니다. 옮긴 책으로는 그 특별한 클래식을 완역을 비롯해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책 번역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옮긴 책으로는 우리들만의 규칙, 무자비한 원리, 월러비 가족, 저 이거 읽었죠. 구덩이, 웨이사이드 학교 별난 아이들, 로빈슨 크루소, 드럼소녀 위험한 파이, 보물선 수상한 진흙 등이 있습니다. 전 여기서 우리들만의 규칙을 한번 읽어보고 싶고, 이 책은 이천팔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나왔고, 이천팔 년에는 십이월 일일에 나왔고, 이천십오 년에는 칠월 십일에 나왔고, 그리고 마, 그리고 이천십칠 년은 팔월 십사일, 마지막으로 이천십팔 년에는 오월 삼십일에 나왔다고 하네요. 여기 옮긴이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이후 주학생은 홀링은 전쟁을 벌인다. 교실에서 담임인 베이커 선생님을 상대로. 교실에서 홀링과 베이커 선생님은 둘밖에 없다. 다른 아이들은 모두 유대교 교회나 성당으로 성경 공부를 하러 가기 때문이다. 홀링은 반에서 유일하게 장교를 믿는 아이로 성경 공부를 하러 가지 않는다. 베이커 선생님은 자유로울 수도 있었던 수요일 오후 시간을 홀링 때문에 빼앗겨, 빼앗기게 된 것이다. 그러나 홀링이 미울 것이다. 베이커 선생님이 홀링의 어떤 끔찍한 복수를 꿈꾸고 있을까? 홀링은 이번 이 수요일의 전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까?
교실 밖에는 요일과 상관없이 진짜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때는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이다. 방송에선 매일 베트남 전쟁 상황을 알리는 뉴스가 나온다. 하지만 베트남 전쟁은 뉴스 속의 일만이 아니다. 베이커 선생님의 남편은 베트남 전쟁에 나간 군인이다. 학교 영양사인 비지오 선생님의 남편도 마찬가지이다. 홀링의 반에는 부모를 잃고 구호단체의 도움으로 미국으로 온 베트남 소녀도 있다. 한편 홀링의 누나는 전쟁에 반대하는 히피족이다. 수요일의 전쟁은 이천팔 년 뉴베리 아너상을 수상 중이다. 뉴베리상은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아동문학상이다. 그런데 수요일의 전쟁은 어린이 책이다. 그러나 베트남 전쟁을 중심 소재로 한 어린이 책이 있었던가? 그뿐이 아니다. 혹은 인권운동으로 유명한 마틴 루터킹, 케네디 대통령을 대상으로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사람들의 희망이던 로버트 케네디, 원자폭탄, 히피족 같은 묵직한 소재들도 나온다. 결정적, 결정적으로 셰익스피어도 나온다. 베이커 선생님은 매주 수요일 홀링에게 셰익스피어 작품을 읽게 한다. 그렇다. 선생님의 복수가 시작된 것이다. 셰익스피어 작품들은 여러모로 이 책의 이야기 전개에 결정을 역할을 한다. 작가가 하고 싶은 말과 홀링의 감정 상태가 셰익스피어 작품들의 구절들과 표현한다. 심지어 홀링과 여자 친구 메릴리의 관계는 로미오와 줄리엣 관계와 비슷하다. 두 아이의 아버지들은 라이벌 관계인 건설사를 운영한다. 어떻게 베트남 전쟁에서 셰익스피어까지. 소재의 폭만 보면 이 책은 정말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해 쓴 걸까 하는 의문이 들 정도이다. 지은이는 어떻게 수습하려고 이렇게 판을 크게 벌였을까. 하지만 리지 브라이트와 빅미스터라는 소년으로 이천오 년 뉴베리 아너상과 마이클 프린치상을 동시에 수상할 정도로 빼어난 이야기꾼인 게리 슈미트는 묵직하고 이 방대하고 거대한 소재를 이리저리 저리 풀어 재미있으면서도 교훈적인 성장소설을 만들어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미국 사회의 사회적 문화적 갈등, 자기 정체성을 찾으려 하는 사춘기 소년의 내적 갈등, 시대를 초월하는 셰익스피어의 지혜가 한데 어우러져 폭과 깊이와 재미를 갖춘 멋진 한 편의 성장소설이 탄생한 것이다. 이 책이 흥미진진한 이유를 이야기하자면 여러 가지 있, 있지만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유머이다. 이 책에는 빙그르 미소 짓게 하는 유머에서부터 박장대소를 하게 하는 유명한 다양한 유머가 나온다. 이 책에 나오는 유머가 얼마나 재미있는지는 이 책을 읽어봐야 제대로 알 수 있겠지. 만 우선 등장인물 몇몇을 소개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그 재미를 예감할 수 있다. 선생님이 나를 미워하도록 만드는 백사십 가지라는 목록을 만든 학생, 작은 나라의 독재자가 되는 게 소원인 듯 보는 교장 선생님, 거실을 먼지 하나 완벽하게 꾸며놓고 그런 거실을 거의 사용도 하지 않는 홀링이 부모님 등등. 어떤가? 뭔가 흥미진진하고 우스꽝스러운 일들이 벌어질 것 같지 않은가? 쉽게, 가, 쉽고 가벼운 것들만이 재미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요즘 세태의 베트남 전쟁에서 셰익스피어까지 어렵고 묵직한 소재를 다루면서도 재미와 웃음이라는 의미를 전하는 수율의 전쟁은 요즘 보기 드물게 빼어난 책이라고 할 수 있다. 옮김 김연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책을 한번 소개해드릴 건데, 오늘 소개해드릴 건 어, 내일 소개해드리는 게 현명한, 내일 소개해드리는 게 어, 방어, 어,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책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이 수율의 전쟁이라는 책. 너 지금 뭐 쓰고 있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이 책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엔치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엔티드라는 거를 줄여서 엔치라고 하는데, 일단 이 친구는 친구들과 놀아요. 호유와 그 아우랑 아이랑가 아이라 그 세 친구가 거의 삼, 삼, 그 삼총사가 될 정도로 그렇게 노는데, 일단은 그전엔 지하실과 놀다가 이젠 다락방에서 노는데 티비를 보는데 어, 그, 어떤 한, 어떤 한 로드킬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로드킬 사건을 보러 같이 그 곳으로 갔는데, 안내, 잠깐만요. 군나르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군나르가 불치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그래서 그 시간을 주는 기증서를 썼는데 그 일이 커져버려서 학교 전체가 기증서를 내가지고 어, 그 시간을 지배하다라고 쓴 것 같은데, 오십 년이 지금 불치병에 살 수 있는데 알고 보니까 다 지어낸 이야기라고 하네요. 이 군나르라는 애가 다 지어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더 신기한 건 이미 그 기증을 한 애들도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 이 친구 아빠도 기증했는데 이 년을 기증해가지고 죽어버린, 아, 병원실에 기피한데, 전 여기까지 읽었는데 그 좀 반전도 재밌고 그런 책인데, 이, 이, 이게 다 이 친구의 생각이란 거예요. 실제로 벌어진 일이 아닌. 그래서 그런 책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